자기 얘기를 잘 못하는 아이였던 것 같아요. 부모로서 봤을 때는. 근데 지금 학교를 다니고 제일 많이 변한 거는 학교 가는 걸 너무 좋아하고 또 자기 얘기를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아이로 변했다는 게.
저는 학교는 지식보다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갖춰야 될 것들, 뭐 인성 그런 걸 가장 중요시하는데 그게 자연스럽게 모든 수업이나 프로그램 이런 걸 통해서 길러지지 않을까.
그 많은 활동을 통해서 초등학교 시절에 자기가 이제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초등학교에 다니면서 스스로 생각해서 그대로 꿈을 이뤄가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나무처럼 자신의 삶을 결정하는 아이들, 노천초등학교에서 만나봅니다. 전국 첫 공립 대안초등학교인 노천초등학교, 작년 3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졸업을 앞둔 6학년 학생들의 일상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은 학교에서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을까요?
저희 집 고양이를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려본 거예요.
저는 상어 모형을 만들고 있어요.
오늘의 첫 교시, 나무를 활용해 자신이 디자인한 조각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직접 나무를 손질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원래 이런 거 하면은 보통 그냥 다 맞춰져 있는 거 그냥 목공풀로 붙이고 하는 게 그게 끝이거든요. 원래 학교에서는. 근데 여기 직접 깎고 하니까 좀 더 시간도 오래 걸려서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이들 보고 뭐 이렇게 뭘 만들어봐라, 그려봐라 하면은 굉장히 망설이고 잘 뭐 적극적이지 않던 아이들이 어쨌든 시간이 지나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굉장히 뭐 선생님 저는 어떤 걸 만들어 볼게요. 또 어떤 걸 만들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물어오고 이런 걸 만들었으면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물어오는 아이들의 모습, 뭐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것을 만들어 나가는 아이들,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텐데요. 함께 둘러앉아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공감소통 수업은 마음의 힘을 키우는 상담 수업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마음과 느낌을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 있도록 이제 훈련하는 마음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상담 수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다른 사람에게 속마음을 얘기하는 건 더 어렵죠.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는 자세를 배우고 있습니다.
정작 자기의 감정과 느낌을 얘기하는 부분에서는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인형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이게 내 마음인데 이 마음을 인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친구들이 가지는 단점이나 열등감을 그냥 얘기하면 못할 거지만 인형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런 대로 조금 조금씩 자기의 마음을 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어떻대?
긴장된대요.
긴장된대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의 풀꽃처럼 아이들은 그렇게 자신을 살피고 주변을 배려하는 청소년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우선 철학 수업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걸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다시 한번 곱씹어보고 생각해 보려고 그런 목적에서 만든 과목이고요. 오늘 제가 진행한 수업은 혐오 표현에 관한 이야기였는데, 아이들이 교실에서 혐오 표현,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욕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 욕에 아이들이 심각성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미디어 환경 발달로 무차별적인 정보에 노출된 아이들, 무엇이든 빨리 배우는 학생들에게 표현의 기준을 제시해줍니다. 4교시는 개인 프로젝트 시간인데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직접 실천해보는 수업이라고 합니다.
개인 프로젝트는 아이들이 스스로 진로, 뭐 취미, 특기 등을 찾아가는 활동이에요. 진로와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게 돼요. 그리고 요즘 아이들 뭐 게임 말고는 좋아하는 게 없잖아요. 유튜브 말고. 근데 이거 하면서 뭐 목공을 좋아하는구나, 뭐 요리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것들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를 알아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소설 쓰기부터 테라리움 제작, 버스 여행 기획하기, 디저트 만들기까지 일상 속에서 다양한 계획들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주방에서 음식을 만드는 이준혁 학생.
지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뭐 요리 오늘 처음 해본 거예요?
집에서 딱 한 번 해보고 연습으로 다시 와서 해본 건데 생각보다 더 잘 되고 맛있었어요.
홍수빈 학생은 춤을 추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해 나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오디션 영상 보내는 개인 프로젝트 하고 있어요. 제가 4살 때부터 무대에 올라가서 춤추는데 그게 너무 즐거워서 찾아보니까 아이돌이라는 직업이 있었고, 제가 또 아이돌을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무대에서 빛나고 싶어서 아이돌을 선택하게 됐어요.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어서일까요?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아이들은 자신에게 질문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중학교 진학을 앞둔 학생들에게는 더 중요한 일일 텐데요.
첫 번째 개인 프로젝트도 춤 해가지고 작년 6학년 졸업식 날 제가 단독으로 춤을 췄었어요. 힘들고 좀 지칠 때도 있는데 춤출 때는 뭔가 제가 아닌 것 같고 날아가는 기분이라서 좋아요.
방과 후 특별한 활동을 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기는 아이들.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동동동이라는 특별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그룹을 만들고 수업을 기획해 진행하는 특별한 교육과정이라고 합니다.
동동동이 단순하게 이제 노는 것만은 아니고 아이들 생활 속에서 필요한 그런 사회적 이해, 그 속에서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가상화폐를 화폐를 벌기 위해서 노동도 하고 혹은 자신들이 기획해서 판매도 해가면서 화폐 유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렇게 단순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노동을 해야 되는지 등등을 한번 이렇게 가볍게 맛보는 그런 기획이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재현되는 작은 사회 속에서 아이들은 서로 함께하며 다양한 가치를 배워가고 있는데요. 이런 경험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의 폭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학교가 약간 어느 정도 약간 사회에 나가기 전에 준비잖아요. 사실 이런 사회에서도 돈이 필요한데 이렇게 돈을 벌어 산다는 건 좀 사회랑 비슷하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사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저희만의 독자적인 시스템이 있는 게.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6학년 학생들, 초등학교 졸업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는데요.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을까요?
첫 번째로는 예의랑 두 번째로는 성의를 이야기하는데, 예의를 갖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성의껏 하는 사람이 되길 바라면서 아이들에게 그걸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학교 다닐만하다, 공부할 만하다, 인생 살만하다 이런 것들을 좀 느끼고 깨닫고 갔으면 좋겠어요.
노천초등학교는 학교 철학을 큰 개념이나 어떤 이념적인 것이 들어가지 않는 나무를 닮은 사람, 나무를 닮아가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또 여기 근무하는 여러 선생님들도 나무처럼 묵묵하게 여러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되자 하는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건강하고 매력이 넘치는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중학교 가서도 행복하게 잘 지내라. 화이팅!
우리 6학년들 화이팅!
노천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의 하루 어떠셨나요? 스스로 질문하는 힘을 가진 아이들은 든든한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마음껏 자라나길 바라며 노천초등학교 6학년 화이팅!